이번 14장은요, 이자소득, 배당소득, 그리고 기타 소득에 대한 개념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쳐서 금융소득 금액이라고 합니다. 앞 시간에 이 종합소득에 대한 개괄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은 필요경비를 인정해주지 않는 소득입니다. 왜냐? 나라에서 이 이자와 배당은 불로소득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필요경비 자체를 인정을 안 해줘요. 따라서 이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은 그 자체가, 그 수익금액 자체가 바로 소득금액이 되는 것이죠. 이자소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에 대한 이자를 받는 거죠. 그게 바로 이자소득입니다. 자, 그럼 이 배당소득은 무엇일까요? 혹시 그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 계실까요? 채팅창에 나는 주식을 하고 있다 하면은 3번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이렇게 주식회사에서 이제 돈을 벌게 되면 그 수입에 대해서 분배해 주는 건데요. 그 이익에 대해서. 이 주주는 그 회사의 그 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익에 대해서 나눠주는 거, 배분해주는 게 바로 배당 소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한 주, 두 주 이렇게 사면은 그 회사의 주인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일정 비율에 따라서 그 이익을 분배해 주는 거죠. 나눠주는 거죠. 그것을 받는 걸 배당 소득이라고 합니다. 이 금융소득 같은 경우에는요, 당연 종합과세 되는 대상이 있고요. 또 조건부 종합과세 대상이 되는 소득으로 분류가 됩니다. 당연 종합과세 대상은 원천징수되지 않는 이자소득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조건부 종합과세 대상인 경우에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의 합계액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만약에 이 금융소득 금액이 2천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어떨까요? 선택적 분류과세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이제 과세 부분에 따라 코드가 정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실 내용 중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G라는 코드입니다. G라는 코드는 개인이 종합과세에서 그 일반과세, 일반 세율에 해당될 때 G라고 해서 Gross-up이라는 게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Gross-up이라는 용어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면 채팅창에 5번 남겨주시겠어요? 처음 들으신 분. 예. 사실 이 뭐 실무나 아니면은 뭐 이자나 배당 소득이 없을 경우에는 생소한 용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이 금융소득에서 가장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용어가 이 gross-up인데요. 이 이자 배당 소득, 그러니까 금융소득에서 이 Gross-up 개념만 잘 알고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거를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오늘은 이 gross-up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금융소득이 발생을 하게 되면요. 그 징수 의무자인 금융권이나 은행으로부터 이런 원천징수, 영수증을 받게 됩니다. 이게 나의 이자나 배당소득이 얼마가 생겼고 어느 곳에서 생겼다는 내용의 서류이거든요. 아래에 보시면 여기 과세 구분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면 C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죠? 이 구분 코드가 바로 앞에 설명드린 이 과세 구분 코드에 있는 요 알파벳이에요. 그래서 저기에 지금 보시는 요 금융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에 이 구분 코드에 G라고 적혀 있다 그러면은 그 G라고 표시가 돼 있으면은 이게 Gross-up 대상 배당 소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뭐 징수 의무자도 표시가 돼 있고 소득자 그리고 기간과 그 소득 금액이 얼마인지 이런 내용들이 이자율이 얼마이고 이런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나열이 되어 있는 거예요. 또 이 납세 의무자의 범위는 거주자를 기준으로 적용을 합니다. 비거주자나 아니면 법인으로 보는 단체 외의 단체 중 수익을 구성원에게 배분하지 아니하는 단체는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 적용 대상은 거주자별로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Gross-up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배당소득의 이중과세를 조정하기 위한 제도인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식회사가 수익이 발생을 해서 이익이 났다 그러면은 법인세를 납부를 하겠죠. 그리고 이 법인에서 발생된 이익을 배당을 통해서 개인들에게 나눠준다고 했죠. 그러면은 이 배당을 받은 개인들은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종합소득세를 납부하게 되겠죠. 자, 보세요. 법인에서 이익이 발생을 해서 법인세를 냈어요. 그런데 이 같은 이익에 대해서 배당을 받았는데 또 종합소득세를 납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법인 단계에서 과세된 세금이 이 종합소득세, 이 종합소득세로 이중 과세되지 않도록 법인 단계에서 과세된 세금을 차감을 해주는 제도가 바로 Gross-up이라는 제도예요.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잘 모르시겠죠? <laughs> 이게 지금 박 부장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실 텐데 그거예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제가 근로소득이 있어요. 근로소득이 있어서 매달 매달 원천세, 근로소득세 떼시죠? 급여 받을 때. 그러면은 그 원천세를 떼는 말이에요. 그 연말정산을 해요. 연말정산을 하면은 그 연말정산된 과세 표준에서 내가 납부한 미리 떼놓은 원천세 있죠? 그 원천세 기납부세액을 차감하고 세금을 내죠. 그죠? 세금을 내거나 아니면 환급을 받아요. 그런데 나라에서 내가 낸 기납부세액을 또 받는 거예요. 또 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바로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낸 세금이 있는데 또 똑같은 세금을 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중과세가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조정을 나라 국가적 차원에서 다시 조정을 해주겠다는 내용이 바로 Gross-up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Gross-up이라는 거를 알기 위해서는 좀 재무제표를 좀 봐야 돼요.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 그리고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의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예, 어렵진 않아요. 이 당기순이익, 이 배당금에 대한 흐름을 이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걸 가지고 왔어요. 한번 보세요. 이제 법인이 이 손익계산서를 먼저 볼게요. 손익계산서. 법인이 수익이 발생을 하면 비용을 차감을 해줘요. 그게 바로 이 당기순이익이 되는 건데요. 이 당기순이익은 보시면 여기 재무상태표 보이시죠? 이 재무상태표에서 이익잉여금으로 가요. 이 당기순이익이. 이렇게 화살표 돼 있죠?
이 재무상태표랑 손익계산서의 차이점은 손익계산서 같은 경우에는 뭐 X 3년이 있고 X 2년, 뭐 X 1년이라고 하면 X 3년, 그러니까 올해의 수익과 비용만 계산이 된 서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해 경비와 당해 수익만 기록이 된 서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당기 수익에서 당기 비용을 뺀 당기의 순수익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 보시는 재무제표 있죠. 여기 재무상태표. 이 재무상태표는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X3년, 또 X2년, 또 X1년 이렇게 되어 있다면 여기 있는 이 금액은 이 X3년, X2년, X1년 누적된 금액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손익계산서는 당기의 숫자다. 당기의 숫자를 기록해 놓은 서식이다. 재무상태표는 그러니까 누적된 금액이 기록되어 있는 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손익계산서상의 당기 순이익이 자본의 이익잉여금 계정으로 왔어요. 그러면은 이 이익잉여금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보세요. 여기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에는 이 전기 이월 미처분 이익잉여금에서 당기순이익이죠. 당해에 발생한, 여기 보이시죠? 당해에 발생한 당기순이익이 더해진 숫자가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되는 거예요. 이 또한 누적된 숫자인 거예요. 즉 X3년, 또 X2년, X1년 누적 이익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쌓여있는 이익인 거죠. 그럼 이 쌓여있는 이익을 주주나 출자자에게 나눠준다고 했어요. 그게 바로 이 이익잉여금 처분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렇게 차감을 해주는 거겠죠. 나눠줬으니까 그 형태를 여기 보시면 이 배당금이라는 거예요. 배당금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다 처분하지는 않겠죠. 그죠? 그러니까 일부는 남아있을 거예요. 그럼 이 남아있는 거는 뭐냐? 여기 아래 보시면 차기 이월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라고 되어 있죠. 남아있는 이익잉여금을 이제 내년으로 이월을 시켜주는 거예요. 저희는 여기에서 당기 순이익을 볼 거예요. 그리고 이 배당금이랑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당기 순이익이라는 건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한 금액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비용 중에 뭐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뭐라고 되어 있죠?
법인세 비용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이 법인세 비용이 차감된 이익이에요. 법인세 비용이 차감되고 그 당기순이익이 플러스된 배당금이에요. 이게 중요해요. 지금 여기서 법인세를 낸 당기순이익인 거예요. 과세가 됐죠? 법인세가. 자, 그렇다면은 이 Gross-up 이중과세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은 이 표 보면서 이 당기순이익이 이익이 돼서 이익이 쌓여서 배당으로 나눠졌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나요? 채팅창에 이 순서 어떻게 해서 배당금까지 가는지 순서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4번 남겨주시겠어요? 어려우신가요? 이게 숫자를 대입하게 되면은 조금 더 이해가 가실 거예요. 다들 안 듣고 계신 건 아니죠? <laughs> 어디 가셨어요? 지금 자리에 있다 하면 1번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다들 너무 조용해. <laughs> 네, 다들 듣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다음 설명 드려볼게요. 이제 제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게 어떻게 gross-up이 되고 조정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법인이 있어요. 법인이 주주에게 이제 배당을 해요. 배당을 할 건데 조건을 이렇게 정할 거예요. 이제 법인세는 10% 부과를 했다. 그리고 이 개인 배당을 받은 이제 소득자는 소득세를 42% 구간이다. 동일하게. 그리고 법인은 그 세금을 제외한 그 외의 금액에 대해서 모두 배당을 했다는 전제하에 이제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볼 거예요. 보세요. 주식회사가 지금 이 주식회사가 수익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익이 난 거죠. 그래서 법인세를 내는 거예요. 이익이 10,000원이 생겼다고 봅시다. 10,000원에 대한 10%의 법인세를 부과를 했어요. 그러면 법인세는 얼마죠? 그렇죠. 1,000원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세금을 뺀 모든 이익은 배당을 한다고 그랬죠. 9,000원을 배당을 했어요. 그럼 자, 소득세는 얼마를 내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뭐 빼는 거 없이 그대로 9,000원을 종합소득세, 종합소득 금액이라고 했을 때 42% 구간을 적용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계산해보면은 3,780원이 나와요. 그러면 이 법인세랑 이 소득세를 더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총 4,780원을 이 A 케이스에서는 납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국가에. 자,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이 주식회사를 통해서 배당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10,000원을 수익이 생겼다라고 보자고요. 42% 동일하게 세율을 적용을 했어요. 그러면은 산출세액이 얼마예요? 4,200원 나오죠. 그죠? 자, 보세요. 여기는 어때요? 똑같이 10,000원에 대한 소득 금액이 발생을 했지만 어때요? 이렇게 배당을 받았을 때는 법인세도 내고 소득세도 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때요? 4,780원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때요? 4,200원이 나왔어요. 이게 같아야 되잖아요. 같아야 되죠. 근데 어때요? 580원이 법인세와 소득세를 낸 이 A 케이스가 더 많죠. 그죠? 이런 불공평하잖아요. 벌었는데. 그래서 이 Gross-up 제도로 세전금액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계산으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Gross-up을 적용시킨 계산으로 종합소득세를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한번 계산을 gross-up을 적용시킨 걸 한번 봅시다. 계산했던 건 틀렸어요. 이제 gross-up을 계산을 해볼 거예요. 이 gross-up이란 게 뭐였죠? 세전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세전으로 돌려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산식이 있어요. 그 법인세 차감전 소득으로 돌려주는 요걸 적용을 하게 되면은 종합소득세 금액에서 gross 계산을 한 여기에 보면은 종합소득 금액에서 1-10%를 나누고 여기 10%를 곱한 숫자가 법인세 차감 전 이 Gross-up 배당 가산액이 되는 거예요. 산식이 있는데 요거 간단하게 이제 11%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 계산을 하게 되면은 11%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Gross-up 할 때는 법인세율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여기에서 gross-up은 다 법인세율을 10%로 해라고 이제 국가에서 정해놓은 게 있어요. 배당 가산할 때는 그래서 11%가 되는 거예요.
이 Gross-up 숫자를 더해서 세전 금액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세전 금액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다음에 기본 세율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4,200원이 나오겠죠? 여기에 배당세 공제라고 해서 그 Gross-up 한 숫자를 다시 차감을 해줘요. 차감을 해주면 종합소득세가 3,200원 나왔죠. 보이시죠? 그러면 앞서 법인세 계산은 했었죠. 얼마 나왔어요? 얼마 나왔죠? 여기 1,000원. 그죠? 1,000원 나왔죠? 1,000원이랑 여기 어때요? 지금 gross up을 해서 세전 금액으로 다시 바꿔주고 거기에 기본 세율을 곱해서 다시 배당 세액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3,200원이라는 숫자로 다시 계산이 된 거예요. 그러면은 납부 금액이 얼마가 됐죠? 법인세 1,000원과 소득세 얼마죠? 3,200원이죠. 그죠? 3,200원을 더하면 얼마가 나왔어요? 4,200원이 나온 거예요. 자, 보세요. 어때요? 앞에서는 지금 580원이 더 많았어요. Gross-up을 적용하기 전에는. 그런데 gross-up을 적용한 후에 지금 산출세, 소득세가 얼마가 됐죠? 1,000원과 3,200원을 더한 4,200원이 됐죠. 그죠? 자, 보세요. 종합소득금액 10,000원, 4,200원. 그죠? 지금 어때요? 4,200원 됐죠? 어때요? 어떻게 됐나요? 동일해졌죠? 4,200원, 4,200원. 동일해졌잖아요. 그죠? 그죠?